제가 먼저 읽습니다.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요셉이 그의 일을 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들은 하나도 거기에 없었더라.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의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요셉이 그의 옷을 자기 손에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감을 보고 그 여인의 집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보라, 주인이 히브리 사람을 우리에게 데려다가 우리를 희롱하게 하는도다. 그가 나와 동침하고자 내게로 들어오므로 내가 크게 소리 질렀더니 소리를 질러 부름을 듣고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가느니라 하고 그의 옷을 곁에 두고 자기 주인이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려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데려온 히브리 종이 나를 희롱하려고 내게로 들어왔으므로 내가 소리질러 불렀더니 그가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밖으로 도망하여 나갔나이다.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다 하는 말을 듣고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예, 우리 1청년 어디까지 수련회 하시느라 수고 참 많으셨습니다. 우리 또 앞장서서 이렇게 수련회를 기획하고 진행한 우리 임원들 특히나 수고 많으셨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하여 수련회에 참석하지 못한 우리 청년들은 다음부터는 또 같이 좀 참석하면 좋겠다는, 다들 개인 사정이 있지만 예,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Reading Jesus 본문을 가지고 예배 때에도 설교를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창세기를 읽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창세기 본문에서 중요한 본문으로 제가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Reading Jesus 하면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리딩, 읽는 걸 말하죠. Jesus, 예수님을 읽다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는요, 보통 신약에만 예수님이 등장한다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원래대로 하면은요, 구약과 신약 전체가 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구약은 오실 예수님, 그리고 신약은 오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구약 본문으로 설교를 할 때, 설교를 들을 때 윤리적이고 인물 중심의 설교를 들었습니다. 저도 그렇게 설교를 해왔었습니다. 그런데 Reading Jesus를 시작한 이상 윤리적인 설교 그 수준에서 끝낼 수가 없습니다. 윤리적인 설교란 어떤 설교냐면은요, 여러분 그 지난주 두 주 동안 주일 저녁 예배 때 참석하였던 우리 청년들은 대충 감을 잡고 있겠지만, 윤리적인 설교라는 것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것입니다. 요셉에 대해서 설교를 한다면 요셉은 어딜 가나 성실해서 인정을 받았다. 그리고 요셉은 아내가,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성적으로 유혹을 할 때도 넘어가지 않았다. 우리도 요셉을 본받아서 항상 성실하고 거룩한 신앙인이 됩시다. 이런 패턴의 설교를 윤리적인 설교 내지는 인물 중심의 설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설교가 잘못됐습니까? 틀렸습니까? 아니죠. 틀리지 않습니다. 이 설교는 잘못된 설교가 아닙니다. 가장 이해하기 쉽고 그리고 일반적인 설교입니다. 저도 그렇게 설교를 해왔었습니다. 그런데 방금 말씀드렸듯이 Reading Jesus를 시작한 이상 이제 이 요셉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수준까지 이르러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내용은 여러분들이 다 아는 내용입니다만 그래도 요약을 해서 제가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셉이 형들의 음모에 빠져서 노예 상인들에게 팔려갑니다. 그리고 애굽의 시위대장인 보디발 장군의 집에 종으로 팔려가게 되죠. 그런데 그곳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십니다.
요셉은 성실하게 일하였습니다. 그리고 보디발 장군의 가정총무가 됩니다. 가정총무란 보디발 그 장군의 종들과 모든 재산을 관리하는 총책임자입니다. 크게 신임을 받은 것이죠. 여호와께서 요셉으로 인하여 보디발 장군의 집에 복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요셉이 보디발 장군의 가정 총무로 일하고 나서부터 보디발 장군의 그 집안의 재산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얼마나 예쁘겠습니까? 거기다 요셉은요, 얼굴도 잘생겼어. 예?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다. 남자한테 아름답다는 말 잘 안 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다. BTS처럼, 예? 아름다웠다. 그런데 어느 날 보디발 장군의 아내, 그러니까 요셉에게 있어서는 마님이죠, 마님. 예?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그 장군이 없는 틈을 타서 요셉을 유혹합니다. 같이 동침하자. 유혹을 했는데 요셉은 이 유혹을 뿌리치고 그 자리를 도망가게 됩니다. 앙심을 품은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요셉에게 누명을 씌웠습니다. 저 히브리 종이 나를 겁탈하려고 했습니다. 남편 보디발 장군에게 그렇게 거짓말을 해서 요셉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요셉이 그래도요, 보디발 장군에게 진짜 신임을 크게 얻은 거야, 사실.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면 요셉은 어떻게 됐을까? 목이 날아갔겠죠, 종인데. 바로 그 자리에서 즉결이지. 그런데 그래도 이 보디발 장군이 요셉을 굉장히 총애하고 사랑하고 인정했기 때문에 차마 죽이지는 않고 감옥에 보낸 것입니다. 이거는 보디발 장군 입장에서는 정말 특별 대우해 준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어쨌든 요셉은 감옥에 갇히게 되었는데 감옥에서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셔서 간수장에게 은혜를 얻게 하십니다. 이 간수장이 요셉을 신뢰하여서 감옥 안에 있는 모든 사물을 다 요셉에게 맡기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 본문으로 설교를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요셉은 노예로 팔려갔고 감옥에 갇혀서도 형통하였다. 즉 환경을 넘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형통이다. 이런 설교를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설교 패턴은 요셉은 죄악의 유혹을 뿌리쳤다. 성적인 유혹도 뿌리쳤다. 우리도 요셉처럼 성령 충만하여 거룩하게 살자. 죄를 이기자. 뭐 이런 패턴의 설교들. 여러분, 이 설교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런 설교들은 틀린 설교가 아닙니다. 분명히 훌륭한 설교입니다. 맞는 설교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레벨을 좀 더 높여서 level up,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레벨을 up 하여서 이 본문에 요셉을 통해서 우리가 도전받자, 요셉을 본받자, 이 수준을 높여서 요셉을 통하여 드러난 예수님을 찾아보자는 것입니다. 요셉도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예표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림자, 미리 보여주는 거, 다 보여주는 건 아니고 조금 보여주는 거, 예측할 수 있을 정도로 보여주는 그런 그림자와 같이 보여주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셉을 통해 드러난 구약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세 가지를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요셉을 통해 드러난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인가? 첫 번째는요, 죄악을 이기신 예수님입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했습니다. 보디발의 직책은 바로의 시위대장입니다. 여러분, 시위대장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오늘날 같으면 어떤 직책일까요? 시위대장. 오늘날 같으면은요, 대통령 경호실장이에요. 아시겠습니까? 대통령 경호실장이면 높습니까? 안 높습니까? 이거 엄청나게 높은 직책입니다. 옛날에는요, 옛날 5060 때는요, 대통령 경호실장이 이 나라의 실세였어요. 예? 이 나라에 그냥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리는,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지만 옛날에는요 진짜 그랬어요. 대통령 경호실장 하면 막 장관도 불러가지고 막 두들겨 패고 그랬다니까, 옛날에는. 그 정도로 엄청난 그런 권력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이 대통령 경호실장의 부인이라면, 바로의 부인이라면은 기본적으로 미인이었겠죠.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리고 여러분, 요셉이 나이가 몇 살입니까? 대충 18살이죠. 여러분, 이런 미인이 피 끓는 10대의 요셉을 성적으로 유혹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은요, 보통 사람의 인생에서는 잘 일어나지 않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일이 요셉에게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이 유혹을 이겨내었습니다. 사실 이겼다고 하기에는 좀 모자라고 이긴 것이 아니라 그 자리를 박차고 도망갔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요셉이요, 그 자리를 도망가지 않고, 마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왜 이러십니까? 저하고 자꾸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저하고 한번 이성적으로 대화를 좀 나눠봅시다. 예? 만약에 그렇게 대화라도 시도하려고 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남자는요 100% 넘어집니다. 101% 넘어집니다. 요셉도 사람이고 남자죠. 여러분, 요셉이니까 도망이라도 간 것이지, 솔직히 여러분 피 끓는 남자에게는, 신체 건강한 남자에게는요 이런 유혹은 너무나 치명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남자 청년들 다 인정하십니까? 이건 너무 치명적이어서 이겨낼 수가 뭘 봅니까? 예? 똑같아. 똑같다니까. 예. 저도 목사도 마찬가지고 스님도 마찬가지고 일반인도 마찬가지고 다 똑같습니다. 남자는. 예수님도요, 이런 종류의 유혹은 아니었지만 공생애를 시작하실 시점에 죄의 유혹을 받으셨습니다. 40일 동안 금식하는 중에 사단이 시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단이 또 높은 곳에 올라가 보아라. 그리고 또 절벽에서 뛰어내려 보아라. 너에게 세상 모든 권세를 다 주겠다. 그런 식으로 시험을 했는데 예수님은 도망가신 것이 아니라 사단은 말씀으로 꾸짖어 쫓아내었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의 이야기를 통하여 죄의 유혹을 이겨내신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고 계신 것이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요셉을 통하여 보여주시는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인가? 두 번째는요, 억울하게 고난받으시는 예수님입니다. 요셉은 보디발 장군의 그 아내의 유혹을 뿌리치고 도망을 갔습니다. 그러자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이 자기를 희롱하려 했다고 모함을 했고 요셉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거는요, 감정이입을 좀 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요셉이라면은 어떤 기분이 들까요? 여러분, 감옥에 들어가면은 빨간 줄 끄이고 그냥 인생 그냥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빨간 줄 끄이면은 그 빨간 줄은 여러분 평생 동안 그 빨간 줄이 쫓아다닙니다. 따라다닙니다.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런데 이 요셉의 억울함이 바로 예수님의 억울함을 그림자로 보여주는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요셉도 억울하겠지만 예수님의 억울함에 비할 바는 아닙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3년 동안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새로운 생명을 허락하시고 그리고 또 가난한 자를 부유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모함에 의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성부 하나님도 예수님을 외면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요, 진짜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정말 열받고 화나고 분노하는 일들을 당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그 억울함, 그 분노, 그것들을요 삭힐 수 있는 비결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예수님의 억울함을 묵상하면 삭힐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기 위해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고통당하시는 그 주님의 얼굴을 묵상할 때 우리가 세상에서 당하는 억울함, 그 억울함으로 인한 그 분노들을 극복하고 평안을 찾을 수 있고, 그리고 정말 그 분노로 인하여 우리의 심신이 쇠약해져가는 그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경지에 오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세 번째는요, 임마누엘의 예수님입니다. 임마누엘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뜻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아니지만 39장 3절에 보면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노예로 팔려왔지만 주인의 눈에 들었습니다. 가정 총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면서 주인의 총애를 받게 하시고 결국은 그 가정 총무의 자리까지 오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39장 23절에 보면은요, 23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요셉은 감옥에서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 간수를 통하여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요, 고난 중에 함께 하셨습니다. 요셉이 노예로 팔려가고 감옥에 갇혔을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셨듯이 예수님도 고난을 당하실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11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장 11절 시작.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40일 금식 중에도 하나님이 천사들을 통하여 수발들게 하셨다. 여러분, 40일 금식 해보셨습니까? 40일은 안 해봤겠지, 당연히. 저도 안 해봤으니까. 4일은 해보셨습니까? 4일 금식 한번 해보셨어요? 저는 해봤는데 5일까지 해봤어요. 7일 금식을 작정했는데 7일 금식을 작정했는데 실패했습니다. 유혹이 너무 많더라고. 여러분, 40일 금식을 하면서 그 배고픔의 그 고통을 이겨내는 것이 어려울까요? 요셉처럼 피 끓는 나이에 아름다운 여인이 동침하자고 유혹할 때 그것을 이겨내는 것이 어려울까요? 둘 중 어느 것이 어려울까요? 잠이 오는 것 같아서 제가 물어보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르겠어요. 저도 사실 제가 두 가지 다 겪어보지를 <laughs> 않았기 때문에, 저도 잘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40일 금식하면서 그 음식에 대한 유혹을 이기는 게 난 더 어려울 것 같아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남자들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냥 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느 것이 더 어려울지. 예수님이 금식을 하실 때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셔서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22장 41절에서 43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을 때도 하늘에서 천사들이 예수님에게 힘을 북돋아 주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셔서 함께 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요셉이 억울하게 노예로 팔려가고 감옥에 갇혔을 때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극심한 고통 중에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 함께 하심을 미리 보여주는 예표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요셉은 노예로 팔려가서도 보디발 장군을 통해 가정 총무로 세워졌고, 그리고 감옥에서도 하나님께서 간수를 통해 은혜를 주셔서 감옥에서도요 사무를 맡게 되는 그런 신망을 얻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1청년, 2청년 여러분, 우리들은요 요셉을 닮아야 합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요셉을 닮아야 합니다. 그런데요 궁극적으로 예수님을 닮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신약에 오실 예수님을 드러내기 위해 미리 구약에서 요셉 이야기를 소개하고 계시는 것이다. 요셉을 통해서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요셉처럼 예수님처럼 죄악을 이기고 억울함을 당할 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묵상함으로 극복해내시고, 그리고 고통과 고난의 순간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그 고통을 극복해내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롭고 영화로우신 우리